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닥터 인사드립니다. 자, 현재 시간 도지 일 점 육 퍼센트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상황에서 전일 양봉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추세를 좀 이어나가 주길 바라시는 분들, 음봉이 또 나오니까 실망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거 오늘 추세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상태에서 자, 본격적으로 시작 전 밑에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찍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상태에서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야 편하게 보실 수 있겠죠. 자, 조만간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가격대 삼백 원을 기점으로 전후로 밑으로 위로 좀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죠. 지금 이 삼백 원 전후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매물을 지금 소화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추세는 이렇게 상단을 찍고 하단에서부터 이렇게 추세를 올렸을 때 지금 열심히 기를 모으고 있다라고 하죠. 상승을 위해서 열심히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을 겪고 있고, 차트상의 이유로도 조만간 결정이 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게 상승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이유는 결국 깨지지 않기 때문에, 지금 매도가 나올 것 같았으면 벌써 장대음봉으로 내리꽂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모든 물량을 팔고 나가는 모습이 나와줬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는 건 결국은 위로 틀어낼 수밖에 없다는 거고, 지루하게 흔들게 한다는 거는 그 물량 제발 뱉어내서 최대한 물량 뺐고 그 다음에 상승을 시킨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런 걸 근거로 차트만을 근거로 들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큰 추세를 보기 위해서 주봉 차트를 한번 같이 보셔야 돼요. 자, 주봉으로 보시면 지금 거래량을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바로 거래량이 앞쪽에서부터 상승을 할 때 매집 패턴을 가지고 갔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상승을 할 때 어마어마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매집을 진행했고요. 하락을 할 때는 그 물량 나간 흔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엄청나게 하락을 길게 했음에도 물량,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았다는 건 결국은 많은 물량을 매수하면서 가지고 있는데 그 물량 팔질 않았으니 지금 가격만 하락시켜서 우리 홀더분들 손절치게 만들고 그 물량 받아먹고 이제 상승을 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차트상의 이유로도 자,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이렇게 상승 패턴 만들고 있다라는 건, 역헤드앤숄더는 상승 반전의 패턴입니다. 그래서 조만간 어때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지금 맥점 자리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맥점에서 같이 매수해서 최고점까지 매도를 하는 곧 매매, 저와 함께 같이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하고 계신데요.
자, 지금 저점에서부터 같이 매수해서 매집 물량 채우고 난 다음에 최고가 매도를 통해서 수익 버는 매매 하셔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도지코인 저와 함께 우리 구독자분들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육칠사삼 육구팔칠 번으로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부터 최종 목표가까지 안내를 드리면서 홀딩하면서 다 함께 같이 매매를 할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목표가에 수익을 내면서 탈출할 때까지 저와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 도지코인으로 제대로 된 인생 역전 코인 한번 만들어 보셔야 되잖아요. 올 한 해 농사 제대로 지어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실 수 있는 그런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코인닥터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